일 등의 영광은 누구에게 갈까요? 긁어라 대선복권!
먼저 첫 번째 지역은요, 서울 종로입니다. 이재명 후보 사십칠 퍼센트로 현재 일 위입니다.
서울 중 긁어볼까요? 이재명 후보가 사십오 점 일 퍼센트로 현재 일 위입니다.
이번 복권 당첨자는요, 서울 용산입니다. 김문수 후보 오십 점 삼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다음엔 서울 성동 긁어봅니다. 사십오 점 삼 퍼센트로 이재명 후보가 일 위입니다.
다음 지역의 당첨자는요, 서울 광진입니다. 김문수 후보 사십구 점 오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서울 동대문으로 가볼까요? 오십삼 점 오 퍼센트로 이재명 후보가 일 위에 당첨됐습니다.
대선 복권 긁어보고 있습니다. 서울 중랑입니다. 이재명 후보 오십이 점 육 퍼센트로 현재 일 위입니다.
서울 성북의 대선 복권은요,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이재명 후보가 일 위입니다.
다음 지역도 긁어봅니다. 서울 강북입니다. 이재명 후보 오십팔 점 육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서울 도봉 긁어보겠습니다. 이재명 후보가 사십구 점 육 퍼센트로 현재 일 위입니다.
대선 복권 당첨자는요, 서울 노원입니다. 이재명 후보 오십이 점 이 퍼센트로 앞서갑니다.
서울 은평 긁어보겠습니다. 이재명 후보가 오십이 점 사 퍼센트로 현재 일 위입니다.
이번 당첨자는요, 서울 서대문입니다. 이재명 후보 사십팔 점 삼 퍼센트로 현재 일 위입니다.
서울 마포의 당첨자는요, 이재명 후보입니다. 사십칠 점 육 퍼센트.
복권 긁어보고 있습니다. 서울 양천입니다. 이재명 후보 사십칠 점 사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긁어라 대선복권 서울 강서입니다. 이재명 후보가 오십이 점 오 퍼센트로 일 위입니다.
다음 지역도 확인해봅니다. 서울 구로입니다. 이재명 후보 오십 점 오 퍼센트로 현재 일 위입니다.
서울 금천 긁어볼까요? 이재명 후보가 오십이 점 칠 퍼센트로 일 위입니다.
다음 대선 복권 당첨자는요, 서울 영등포입니다. 이재명 후보 사십팔 점 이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서울 동작 긁어볼까요? 이재명 후보가 오십이 점 오 퍼센트로 일 위입니다.
서울 관악입니다. 이재명 후보 오십이 퍼센트로 앞서갑니다.
서울 서초 대선 복권 긁어보겠습니다. 김문수 후보가 오십육 점 사 퍼센트로 일 위입니다.
이번 복권도 긁어볼까요? 서울 강남입니다. 김문수 후보 오십육 점 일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서울 송파 긁어봅니다. 김문수 후보가 사십팔 점 삼 퍼센트로 현재 일 위.
다음은 서울 강동입니다. 이재명 후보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현재 일 위입니다.